국민의힘 상근 부대변인 배윤주입니다. 전대미문의 코인게이트 엄단을 위해 김남국 의원의 제명 의결을 촉구한다에 관한 논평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국회 윤리특별위원회 윤리심사자문위원회가 김남국 의원 징계 수위에 대한 결론을 내릴 예정입니다. 김 의원의 꼼수와 민주당의 꼬리자르기 합작으로 자문위가 한 차례 의견 제출 기한을 연장함에 따라 최초 의혹 보도 이후 두 달이 넘은 시점에서야 논의가 진행되는 것입니다. 김 의원은 수차례의 인터뷰를 통해 팩트하고 틀린 게 너무 많았다, 너무 소액이어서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고 있다 등의 궤변을 늘어놓았으나 윤리특위 자문위 조사 결과 김 의원은 국회 상임위원회나 상임위 소위 도중 200번 넘게 코인을 사고 판 기록뿐 아니라 코인 거래 총액이 99억 원 안팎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. 빈궁한 청년 정치인을 표방하던 김 의원은 99억 원을 소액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까? 학자금 대출과 주거비용 등을 마련하기 위해 피땀 흘려 정당한 노력의 결과로 돈을 벌고 있는 청년들에게 부끄럽지 않으십니까? 김 의원의 암호화폐 전체 거래 내역에 비추어 미공개 정보 이용 의혹, 또 초기 자금 형성 과정 등에 대한 문제점은 아직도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. 여전히 발뺌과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는 김 의원은 대체 국민 기만을 언제까지 이어가려는 것입니까? 국민도 이제 김 의원의 본업이 국회의원인지 코인 투자자인지 헷갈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국민의 혈세로 월급을 받으면서 의정활동 중에도 코인 거래에 심취했던 김 의원에 대해 윤리특위는 마땅히 제명이라는 중징계를 내리는 것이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처사임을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.